여러분들 포즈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가운데 오른쪽 갈 건데 예, 여러분들 유상태로 가실 거예요, 좀 모여서 하실 거예요. 예, 조금 면서, 모여서. 면서, 네. 네. 근데 너무 모이면 또 서로의 얼굴 때문에 서로의 얼굴이 또 가려질 수 있으니까 네. 왼쪽부터 브나티스터브 사랑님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표정으로 왼쪽 보시면서 왼쪽 0열부터1열부터 뒤쪽까지 쭉 훑어가시면서 갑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갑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천천히 하겠습니다. 가운데 축 보시면서, 자, 여러분들, 현재 공연을 이렇게까지 많이 한 상태로 프로필 촬영장에와 있다고 생각하고, 본인의 역할에 캐릭터에 완전히 빠져있는 느낌으로, 자, 갑니다. 자, 강혁병님 캐릭터, 캐릭터는 하트 안 하죠? 예, 네, 가운데 보시면서, 예, 네, 캐릭터에 빠져있는 느낌으로 갑니다. 하나, 둘, 셋. 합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 보시면서 오른쪽 보시면서 각자의 원래 갖고 있는 본체의 그 애교스러운 느낌, 사랑스러운 느낌을 충분히 표현하시면서 오른쪽 보시면서 칼 집어넣으시고, 네. 자 오른쪽 보시면서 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지금까지가 예상되는 포토타임이라고 생각하면. 이제부터는 제가 오늘 그레이공의 마무리 멘트할 테니까 마무리 멘트하는 동안 여러 가지 포즈를 조금 간격 두고 뛰어서 여러 가지 포즈를 좀 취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길게 하면 부터 타임이 길어지는 거고 짧게 하면 금방 끝나는 겁니다. 자, 그레이공 뮤지컬 분 s 티스터브 대학로 화제의 중심에 서 있는 그 공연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선두님 말씀드렸던 것처럼 찾아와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그레이공과 상관없이 이 작품을 꾸준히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무한한 존경을 표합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공연 끝나는 날짜가 많지 않, 않, 않게 남았는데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이 누나티스톱으로 함께하고 있는 배우들이 다음 어떤 공연을 가더라도 끝까지 응원해주는 마음으로 지켜봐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더불어 그레이공이 앞으로 선택하는 공연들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매우 더운데도 불구하고, 국민들까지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관객 여러분은 원캐라는얘기가 있으니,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늦은 시간까지, 어 공연에 최선을 다해주신 우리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극장 관계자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하고요. 무엇보다, 객석을 뜨거운 열기로 채워주신 관객분들께, 어 무한한 영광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레이고, 존나티스터 분은 며칠 쉬었다가 주말에 만나 뵙게 되고, 또 다른 곳에서 헤아로운 공연 생활, 예스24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네. 할 말이 없습니다 도저히 끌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할까 합니다 배분들 이제 마무리 할까요? 차렷 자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께 감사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작진은 아는지모르지만사진은 계속 끌고 있으니 멋지게 표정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진 찍으셔서 박수를 피해 못 보내셨겠지만, 조심히 들어가시죠. 감사합니다.